띠로리. 오씨, 저 성격 이상한 거. 띠로리. 그만 화내. 후추는 성격 이상해가지고 성격 이상한 고양이 확대. 콧구녕 확대까지. 우. 응. 이제 안 무서워. 멀리 있기 때문에. 엄마 후추 안 무서워요. 엄마. 뭐. 띠. 김후추 성격이 안 좋아요. 마. <laughs> 아기. 김후추 아기. 귀여워, 귀여워. 엄마는 그래도 좀 귀여워. 양말 벗어. <laughs> 왜 이렇게 많이 먹은 거야? 많이 먹었죠? 후추야. 후추? 왜 엄마한테 자꾸 화내? 응? 엄마 후추 엄마 좋아하는데. 어씨, 저리 가든지. 왜 저래? 어? 저리 가. 아, 너무 가까워. 저 형 봐. 후추 형 봐. 순딩아, 엄마 좀 구해줘. <laughs> 순딩아, 엄마 좀 구해줘. 저 형 무서워. 저봐. 뜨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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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든. 내 커피거든. 비켜줄래? 어씨. <laughs> 김후추. 이빨 왜 이렇게 크지, 후추는? 인형 이빨 없던데 엄마 안 사줍니다. 아기.
너 자지 마. 너 돼지냐? 그만 먹어.